상상 속에서나 가능할 법한 도시가 있습니다. 바로 태양빛만으로 운영되는 도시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특별한 도시의 가능성과 현실적인 문제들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태양광 도시는 단순히 햇빛을 전기로 바꾸는 것을 넘어섭니다. 도시 전체가 태양 에너지를 중심으로 설계됩니다. 건물 외벽은 태양광 패널로 덮여 전력을 생산하고 도시의 모든 시스템은 이 에너지로 작동합니다. 대중교통은 전기차로 운영되며 도시의 모든 조명은 엘이디를 사용하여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도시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지속 가능성입니다. 화석 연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으므로 탄소 배출량이 영에 가깝습니다. 대기 오염과 지구 온난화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자립을 통해 외부 에너지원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에너지 가격 변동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태양광 도시 건설에는 몇 가지 현실적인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첫째, 초기 투자 비용이 매우 높습니다. 태양광 패널 설치, 에너지 저장 시스템 구축 등 막대한 자금이 필요합니다. 둘째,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맑은 날씨에는 충분한 전력을 생산할 수 있지만 흐린 날이나 밤에는 에너지 공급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규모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기술 개발과 정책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태양광 패널의 효율성을 높이고 에너지 저장 기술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또한 정부는 친환경 에너지 정책을 통해 태양광 도시 건설을 지원하고 시민들의 참여를 유도해야 합니다. 태양광 도시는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우리가 꿈꾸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중요한 발걸음입니다. 기술 혁신과 사회적 노력을 통해 우리는 언젠가 태양빛으로 가득 찬 도시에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